지난 이야기. 하급신인 이기기의 노동을 대신해 인간을 만들었더니 날로 그 수가 불어나고 있는 상황. 그 수많은 인간들이 활동하며 내는 소리와 고통받는 자연들의 울부짖음에 결국 참지 못한 엔릴은 만악의 근원, 인간을 없애려는데, 쉴 새 없이 불어나는 인간들은 더 많은 주거 공간과 먹을 것을 원했고, 그들은 주변에 보이는 모든 땅을 개간하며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에 매일같이 땅들은 고통에 울부짖었고, 땅의 울음소리와 인간이 내는 온갖 소리는 땅의 신이자 세상 모든 것들의 주인 엔릴의 귓가에 고스란히 때려박혔죠. 그 옛날 압수의 맘이 이러했을까? 더 이상 참지 못한 엔릴은 신들을 불러, 우리는 그 옛날 이기기의 반란을 막고 그들을 대신할 존재를 만들었습니다. 허나 이제는 필요 이상으로 그 존재들이 생겨났고 미쳐 날뛰고 있죠. 아버지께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 사태를 해결하고자 하니 다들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라고 말했고, 엔릴은 남타르라는 역병의 신을 불러 인간 세상에 역병을 불러 명하죠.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까? 수많은 인간들은 몸이 썩어 문드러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병을 옮겼으며 길가엔 시체로 가득했죠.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을 못할 무시무시한 재난. 이에 한 남자가 후다닥 엔키의 신전으로 달려가서, 저희를 탄생시키신 분이자 위대롭고 지혜로운 엔키님, 저희에게 잘못이 있다면 제가 사람들께 전하여 고치라겠습니다. 제발 이 끔찍한 역병에서 벗어날 지혜를 주십시오. 이를 들은 엔키는, 네 이름이 아... 아트... 아트라시스. 그래, 아트라시스였지? 날 향한 너의 믿음은 이미 내가 알고 있지. 너 맨날 여기서 먹고 자고 기도했잖아. 그래, 잘 들어. 지금 너희들을 이렇게 만든 신은 남타르라는 역병의 신이거든. 가서 사람들한테 전해. 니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 싸그리 무시하고 오로지 남타르를 섬기고 그를 위한 제물을 바치라고. 이에 아트라시스는 후다닥 엔키의 지혜를 사람들에게 전했고, 그들은 역병의 신 남타르에게 갓 구운 빵과 온갖 제물들을 바쳤죠. 그러자 인간들에게 강제로 소매넣기 당한 남타르는 인간들에 대한 미안함과 창피함 때문에 자신이 뿌린 역병을 거둡니다.
그렇게 얼마나 흘렀을까? 역병이 사라진 세상 속 인간은 다시금 불어나기 시작했고 엔릴은 그들의 시끄러운 소리에 다시금 고통을 느끼죠. 이에 엔릴은 자신의 아들 이시쿠르를 불러 대체 어떻게 한 건지 저것들이 역병의 신의 마음을 돌렸다. 내 아들이자 폭풍의 신 이시쿠르여, 비를 내리지 말거라. 비가 오지 않아 곡식이 말라 비틀어지고 내 저놈들 또한 말라 죽게 해야겠다. 라고 명했고 이시쿠르는 곧장 하늘로 올라가더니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비구름을 치워버렸죠. 그렇게 세상에 비가 내리지 않게 됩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니 곡식이 자라지 않고 곡식이 자라지 않으니 먹을 게 없어진 상황. 해마다 사람들은 수십, 수백, 수천이 죽어나가기 시작했고 아이는 배고파 울지 못했고 여인은 배고파 자식을 낳지 못했죠. 수년간 계속된 끔찍한 기근. 이에 아트라시스는 다시 한번 엔키에게 기도했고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걔는 지금 너희를 다 죽일 생각인 것 같거든. 가서 사람들한테 전해. 이번에 너희를 고통스럽게 하는 신은 엔릴의 아들이자 폭풍의 신 이시쿠르거든. 그날 남타르한테 한 것처럼 똑같이 해. 니들이 섬기고 있는 신을 싸그리 무시하고 오로지 이시쿠르만을 섬기고 그를 위한 제물을 바쳐 라고 말했고 아트라시스와 사람들은 겨우겨우 제물을 마련해 이시쿠르에게 바쳤죠. 그러자 살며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땅은 전보다 더 많은 곡식이 자라게 됐죠. 한편 양손 가득 먹을 것을 지고 돌아온 이시쿠르를 본 엔릴은 누군가 자신의 계획을 방해하고 있음을 눈치챘고 그는 수많은 신들을 긴급 소집하더니 지금 당장 자신의 뜻과 함께할 것을 맹세하라 명했죠. 일부는 엔릴의 모습에 겁을 먹고 일부는 엔릴의 주장에 공감하던 상황. 이에 수많은 신들은 엔릴의 계획을 방해하지 않겠다, 엔릴의 뜻에 따르겠다 라며 맹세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엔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에 엔릴은 엔키에게 다가가 너는 왜 대답이 없지? 해결, 솔직히 말해봐. 너 쟤네들 다 죽이려는 거잖아. 아니야? 세상에 딱 필요한 정도만 남기려는 것이다. 더 이상 방해하지 말고 당장 맹세해. 어, 그러셔. 너도 이미 눈치챈 것 같으니 맹세할게. 이 일에 절대 개입하지 않겠다고. 절대 인간들에게 알려주지 않겠다고. 그렇게 하늘에선 아니, 구름에선 이시쿠르가, 땅에선 엔릴과 온갖 신들이 서로의 맹세를 감시했고 엔릴은 인간들에게 선물할 대홍수를 준비하죠.
한편 그 누구보다 자신의 창조물인 인간을 사랑했던 엔키는 분위기상 어쩔 수 없이 한 맹세 때문에 이도저도 못하고 있었죠. 엔릴에게 한 맹세를 저버리자니 자신은 반역자가 되고, 그렇다고 지켜만 보자니 사랑하는 자신의 창조물들이 몰살당하고 때문에 엔키는 이번엔 반대로 자신이 아트라시스를 찾아갑니다. 그날 밤 꿈속에서 엔키의 부름을 받은 아트라시스는 곧장 엔키의 신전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엔키에게 자신이 왔음을 말하려는 순간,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생각해봐. 엔릴이 대체 왜 저러는 걸까? 왜 대홍수를 일으켜서 인간들을 다 죽이려는 걸까? 진짜 모르겠단 말이지. 그런데 나라면 지금 당장 전 재산을 팔아서 가로세로 동일한 사이즈의 배를 만들 거야. 그 배를 태양빛도 들어오지 않게 빽빽하게 만들어서 신들이 그 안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게 만들 거야. 에휴, 모르겠다. 곧 비가 올 것 같네. 라고 말하곤 사라져버렸죠. 꿈속에서 자신을 부를 땐 언제고 벽만 보고 얘기하다 사라져버린 엔키. 그런데 아트라시스가 누구냐? 한평생을 엔키 신전에서 먹고 자고 기도하며 엔키의 총애를 받은 남자. 그는 엔키의 의도를 눈치채곤 곧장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배를 만들기로 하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 아트라시스는 정육면체의 배를 완성했고, 그는 온갖 동식물들과 자신의 가족, 그리고 유능한 장인들과 그들의 가족을 태워 엔키가 예고한 날만을 기다립니다. 그 순간 구름 속에서 이시크루가 울부짖기 시작했고, 바람은 거세져 모든 배의 밧줄을 끊었으며 세차게 내리치던 비는 어느새 산봉우리까지 차올랐죠. 수많은 사람들은 물에 떠내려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됐고, 그렇게 세상은 불어터진 몸뚱이들로 가득 찹니다. 이 모습이 얼마나 참혹했는지 인간을 만든 또 다른 신인 니누르상은 통곡하기 시작했고, 그녀는 엔릴에게 맹세한 것을 후회하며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죠. 그렇게 신들 모두 이게 정말 맞는 일인지 자신의 맹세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폭우, 폭풍, 천둥은 끊임없이 계속됐고, 돌인지 나무인지 아님 사람인지 모를 것들이 계속해서 배에 부딪혔죠. 그렇게 며칠이나 흘렀을까? 거대한 충돌음과 함께 배가 멈췄고, 출입문을 연 그들의 눈앞엔 거대한 산에 끼인 자신의 배와 끝없는 수평선뿐이었죠. 이에 아트라시스는 비둘기를 날려보냈는데 쉴 곳을 찾지 못한 비둘기는 금세 돌아왔고, 그렇게 다른 날엔 제비를, 또 다른 날엔 까마귀를 날려보냈죠. 그런데 다른 새들과 달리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고 이에 수심이 얕아졌음을 눈치챈 아트라시스는 곧장 땅으로 내려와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죠. 그런데 하늘에 있던 그 수많은 신들이 서로 제물을 먹겠다며 파리떼처럼 몰려듭니다. 알고 보니 대홍수로 인해 인간들이 죄다 죽어버려 제물을 바칠 사람이 없게 되자 신들은 강제로 쫄쫄 굶게 된 것인데, 때문에 그들은 폭풍우가 시작되고 아트라시스가 제물을 바칠 때까지 계속해서 굶은 상태였던 것이죠. 그렇게 뒤이어 엔릴이 나타나자
아, 드디어 오셨네. 우리한테 맹세만 강요하고 한 번의 상의도 없이 제멋대로 홍수를 일으킨 신이. 야, 야!
누가 알려줬느냐? 누가 알려줬냐 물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려주긴 뭘 알려줘. 내가 실수했지. 며칠 전에 내가 신전에서 혼잣말했는데 그걸 얘가 엿들었나 봐. 미안, 이건 내 잘못이야. 그래서 얘네도 죽이려고? 너도 알잖아. 인간들이 없으면 우리 굶어 죽어. 우리 이렇게 하자. 나랑 니누르상이 새로운 인간을 만들게. 새로운 인간들 중에는 아이를 가지면 안 되는 여사제도 있을 거고 아이 낳지 못하는 여인도 늘릴게. 갓난아이를 저승으로 데려가는 귀신도 풀어줄 테니까. 암튼 전처럼 막 인간이 늘어나진 않을 거야. 라고 설득했죠. 그렇게 결국 엔릴은 엔키의 말을 따랐고 그는 아트라시스에게 다가가 그를 축복하고 신과 같은 대우를 해주겠다 약속하죠. 그리하여 아트라시스와 그의 부인은 신들의 고향 지상낙원이라 불리는 딜문에서 지내게 되었고 엔키의 지혜와 아트라시스의 센스 덕분에 인류는 멸망하지 않은 채 여전히 살게 되었다 하네요. 오늘날 노래 가사가 사랑 타령이 대부분인 것처럼 예나 지금이나 인간이 가장 쉽게 느끼는 감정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그 옛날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도 이 사랑을 찬양하고 그 아름다움과 슬픔을 노래했죠. 어느 컴컴한 밤, 홀로 길을 걷고 있던 사랑의 여신 인안나. 그런데 누군가 자신의 뒤를 쫓아오고 있음을 느꼈고 그녀는 발걸음을 빨리 하긴커녕 곧장 뒤돌아보더니
야, 너 뭐야? 어디 뭣도 아닌 게 수작 부리려고 쫓아와?
라고 말했죠. 그러자 의문의 남성은 배시시 웃으며